플라스틱 재질로 된 스커트, 스커트 헤드 부분에 쇼크 리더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쇼크 리더 끝을 엄지와 검지로 잡으시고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하시고 이 들어온 부분으로 이 끝을 다시 넣어줍니다. 밝은 곳에서는 이렇게 쉽습니다만 어둡고 흔들리는 곳에서는 쉽지 않겠죠. 네. 이렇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예, 새끼손가락으로 여기를 걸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를 다섯 바퀴를 감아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를 많이 감는다고 해서 절대 좋은 건 아닙니다. 이 부분이 예, 녹죠. 열로 녹습니다. 이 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으로 걸었던 부분에 이 끝부분을 관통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 끝을 잡으신 다음에 쇼크 리더 이 긴 줄을 잡아당깁니다. 천천히 잡아당기세요. 네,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당겨보겠습니다. 네. 이 잘못하면 이 플라스틱 끝부분이 깨질 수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 네. 아주 튼튼하게 스커트에 연결이 잘 되었습니다. 다음 쇠로 된 고리가 비교적 큰 스커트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쇼크 리더를 이런 경우는 반절을 접으셔서 이 상태로요. 접으셔서 고리에 관통을 하셔도 되겠죠. 이렇게 아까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연결합니다. 손가락에 거시고 끝으로 감습니다. 다섯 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이 끝을 아까 만들어 두신 이 고리 끝부분으로 관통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다음 이 긴 줄을 잡아당기시면 되죠. 천천히. 이 부분에 침이나 물을 발라주시면 마찰열이 생기지 않아서 줄이 늘어나거나 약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당겨보겠습니다. 네, 아주 견고한 스커트에 연결된 쇼크리더 연결줄이 되겠습니다. 어, 스커트, 합사줄로 된 스커트 끝을 쇼크리더, 쇼크리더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쇼크리더를 두 손으로 잡으시고 오른손 끝으로 한 뼘 정도, 크게 한 뼘 정도를 잡으세요. 잡으신 다음에 이 끝을 두 번 묶습니다. 한 번, 두 번 묶었으면 이 손가락으로 잡은 이곳에 고리 부분을 관통을 해줍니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네, 아주 훌륭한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끝부분은 잘라주시고요. 이 고리를 만들어 놓는 이유가 원하는 헤드를 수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사십 그램, 사십 그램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사십 그램을 헤드를 관통을 해주시고 네, 사십 그램을 넣어 두셨으면 이 고리 부분에 이 합사, 합사 원을 만드셔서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했죠. 관통을 했으면 이 관통된 부분을 스커트 전체를 넘깁니다. 그리고 이 안에 고정을 해주면 되겠죠. 네, 그러면 유동식 헤드이기 때문에 유동입니다. 유동. 이렇게 왔다 갔다 수시로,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끝까지 물에 떨어져 있으면 바닥에서, 바닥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왔다 갔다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무게가 너무 가볍다, 무거운 걸로 바꿔야겠다 하시면 이 쇼크리더를 풀어주시면 돼요.
풀러졌죠? 그 다음에 이 쇼크 리더를 고리를 잡으시고 뺍니다. 빼서 네, 오십 그램짜리로 이번에 바꿔야겠다. 그러시면 이 부분을 뾰족하게 해서 이 안에 관통하시면 돼요. 그리고 똑같이 이 앞살을 벌리셔서 이 안에 관통을 한 다음 스커트를 넣어주신다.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조여주시면 완성이 됐습니다. 수시로 바꿀 수가 있어요. 색깔도 바꾸실 수 있고 무게도 바꾸실 수 있고 뭐 다른 종류의 헤드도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